이건
또 나오나요? 또 나오면 또 갈게요. 바리엘님. 오? 저는 왜 이렇게 잘 나올까요? 내가 무슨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마창한테 에픽 맨날 나오는 거야. 마창 에픽이. 어떻게 된 거야? 마창추는 과학이에요? 이건 뭐야 또? <coughs> 이건 뭐야? <laughs> 노바네? 띠용. 오늘도 무기만 엄청 잘 나오네. 아, 야매떼. 그리고 아, 죽장벨 말고 어깨. 벨트 물었나요 제가? 죄송합니다. 어둠의 칼날 어깨인가? 어? 아, 아직 안 죽었네. 발사! 오잉? 와, 미쳤다 진짜. 야, 이건 진짜 아니지. 와, 대박이야. 왜 그래 진짜 나한테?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도대체가? 뭐지? 아니 왜 그래 갑자기 한 개만 나오다 갑자기 두 개 나와. 미쳤어. 와, 이제는 1일 1 마창추가 아니고 1일 2 마창추네요. 두 개씩 나오네 이제. 미쳤네. 와. 헛! 닉네임 찍는 게 그렇죠. 제일 고민되는 거지 그게. 그럼. 저 같은 경우는 그 제대로 된 영문 닉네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해외 게임 할 때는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입니다. 와! 가지가지 한다 진짜 오늘. 와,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.
이것도 어제 먹은 거잖아. 와, 무기만 지금 몇 개째야, 이게? 하나 빼고 다 무기네? 아, 와. 의정부 땅바닥 보면 구멍 있다고요? 다 얼었을걸, 거기?
진정하게. 마음에 들었으면
아, 진짜요? 일산이 우리보다 위에 있나?
이 정도는 돼야지.
모르겠네.
이건 몰랐을 거야.
주세요, 에픽! 아저씨! 오! 오! 뭐야, 이건? 뭐냐, 이거?
내 남은 모든 거야. 국이 되면 이 맞았는데 땄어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. 남은 거, 네. 뚜비 대냥이. 도적추! 도적추까지! 와, 오늘 진짜 나올 거 다 나온다. 아주 그냥, 와, 대박이야, 오늘. 뭐 아주, 안 나오는 게 없어. 법사, 뭐야, 마창에, 뭐, 도적에 아주. 아이고. 빨간?
제발 볼까?
찜빔 뭐뭐 집어넣냐고요? 블포 3개랑 황홀 1개. 욕망의 덩어리.
이건 몰랐을 거야.
욕망의 덩어리. 아니! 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 오늘, 아! 진짜 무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? 셰로브 브로니클이니? 아니네. 반갑습니다. 오늘 너무 많이 나오는데, 이거? 무기? 와, 진짜 무기 너무 많이 나와. 아, 너무, 너무 슬프고. 내 거. 이 자식이 말이야. 의디, 아.
완벽하군.
내 숲에 침입하다니 간 크다.
오케이. 머리 그냥 뚝배기를 깨버리고.
이건 몰랐을
또 나오나요? 또 나오면 또 갈게요. 바리엘님. 어?
와불었어! 와불었어! 좋아, 좋아. 와우! 삼불포 지렸구요. 막 미리 정해가지고 받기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때 그때 이제 스트리밍 키면 선착순으로 받아들일 거예요. 세 분씩. 제가 이메일 던지면은 거기다가 주시는 걸로.
이건
드디어 하나 나왔다. 무엇이더냐? 하호! 천천검. 예. 에픽 방어구 정했냐고요? 아니요, 아직 안 정했죠? 4셋 되면은 정해지겠죠? 아직까지는 정하지 않...
첫 동영상 올린 거. 2014년부터네. 어떻게 알고 계시지? 오, 대단한데.
역시, 네.
이제, 어떻게, 에픽 뜰 때까지 기다릴까요? 아니면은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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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죠, 네네.
아, 그냥 바로 할까요?
네네네.
사인 주세요, 사인.
자, 지금 나왔거든요? 네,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
아니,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드레변이라고 이제, 유튜브 던파에서, 아,
아, 나왔는데! 인어의 파리채 나왔는데!
아, 끊고 다시 가. 이 화면부터. 이미 드셨네?
네, 하이큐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드레벤이고, 이제 유튜브에서 던파 관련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2014년부터 인파이터 관련된 영상을 주로 올리고 있고요. 이제 결투장 좋아하시는 분들, 이제 던린이가 주 캐릭터이신 분들은 제 방송 오셔가지고 같이 저랑 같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, 네, 감사합니다.
와! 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
네, 아씨, 어렵네요. 예. <laughs>
그렇군요. 네.
갑분싸, 꽤 많이 쓰셨네.
아, 치킨 너무 부럽다.
<laughs> 저기 저 강의 좀 잠깐 해드릴까요? <laughs>
네네네. 아, 그거 한번 해주시죠. 네네.
우는,
어떻게 다른지 한번 해주시죠.
여러분 지금 방금 하신 게 화내서 부들부들해서 한 게 아니라요. 슬퍼서 우는 그 리액션을 한 거거든요. 일단 저거 에픽 뭔지 보고 가죠. 아, 포스구나.
푸오스, 푸오스, 네.
예, 포스.
극혐, 네.
떨림을 조금, 좀 천천히 해보세요. 천천히.
도적춤.
개미님 리액션 이상해.
아, 그거는 좀 약간 너무 식상하고, 네. 너무 많이 했고, 이제 약간 특이하게.
네. 어떻게 하죠?
특이하게 가는 거죠, 네.
약간 벌레 맞았을 때 느낌 같은데.
어? 야, 이거 설마? 이걸?
오?
뭘까요? 신들린 거 아니냐고요? 아닙니다. 뭘까요? 아무도 대답이 없었다. 금괴? 금괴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딱 보면 천년전쟁 아니겠냐?
네, 아니고요.
진짜 필요 없는데? 진짜 필요 없는데, 이거. 부들부들.
네, 시너지 반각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네. 극혐.
필요 없어. 나 딜러 할 거야.
킹가브리 뜨네. 네.
막 미리 정해가지고 받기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때 그때 이제 스트리밍 키면 선착순으로 받아들일 거예요. 세 분씩. 제가 이메일 던지면은 거기다가 주시는 걸로.
이건
드디어 하나 나왔다. 무엇이더냐? 하호, 천천검. 예. 에픽 방어구 정했냐고요? 아니요, 아직 안 정했죠? 4셋 되면은 정해지겠죠? 아직까지는 정하지 않았습니다.